드디어 철거를 시작으로 본공사가 시작됩니다. 이때는 주민들의 민원이 가장 심할 때여서 주의 깊게 공사를 진행하게 됩니다. 안방과 거실 사이 벽을 말끔히 이렇게 철거하였습니다. 안방 발코니도 마찬가지고요. 철거 후에는 이렇게 본격적인 설비 공사를 하게 되는데요. 확장되는 방의 난방 공사, 그 다음에 욕실 방수 공사, 그 다음에 조적 작업, 그 다음에 수도 이설, 배수 이설이 있으면 그에 관련된 작업들이 같이 진행이 됩니다. 더불어 같이 전기 전열 등의 전기 작업과 에어컨 작업 등이 때에 따라서는 진행이 됩니다. 이제 본격적인 목공사를 위한 목자재들을 양중해 놓습니다. 이때 목공사 기준을 잡기 위한 바닥에 먹놓기 작업도 같이 진행이 됩니다. 목공사 초반에는 벽 작업, 천정 작업, 기본적인 뼈대 작업들을 진행하게 되고요. 확장되는 공간에 신설 벽체는 단열재, 충진재를 충분히 넣어서 한기를 꽉 잡아주도록 합니다. 목공사가 진행될수록 이렇게 세부적인 마감 작업들이 이루어집니다. 목공사는 전체 공정 중 가장 중요한 공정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요. 그 이유는 눈에 보이지 않는 벽체 속의 단열 작업, 그 다음에 구조 등을 뽑아내는 디자인의 전반적인 결과물을 좌지우지하는 그런 공정이기 때문이죠. 눈에 보이는 디테일적인 요소들이 이 공정에서 잘 구현이 돼야 나중에 이쁘고 편리한 좋은 집이 된답니다. 목공사를 잘 마치고 이렇게 공정 간에 잠깐 쉬어가는 타임이 있는데요. 그때는 꼼꼼히 다음 공정을 위해서 준비하게 된답니다. 그 다음으로는 필름 공사를 하게 됩니다. 샤시 wrapping, 천정 몰딩, 문틀, 문선, 문 등을 할 수 있는 작업입니다. 때에 따라선 도장 작업으로 필름 작업을 대체하게 됩니다. 그 다음으로는 타일 작업이 시작됩니다. 어느 하나 중요하지 않은 공정이 없겠지만 타일 공정도 매우 중요하기에 시공자의 능력에 따라서 그 결과물도 많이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좋은 시공자와 함께 작업하는 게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주방과 복도는 타일로 바닥을 깔았는데요. 방들은 마루이기 때문에 그 단차를 극복하기 위해서 이렇게 self leveling 작업을 하게 됩니다. 타일 작업 후 이렇게 폐기물도 한 차례 빼게 되고요. 공사가 마무리를 향해 달려가네요. 벌써 도배 작업입니다. 도배 작업은 기초 작업이 매우 중요한데요. 이 부분을 간과해서는 안 될 것 같아요. 기초 작업이 잘 돼야 도장면처럼 나중에 반듯한 면을 만들 수 있거든요. 도배 작업에서 작업 비용이 올라가더라도 이렇게 기초 작업에 신경을 써서 작업의 완성도를 높인다고 하면 최종 마감인 도배이기 때문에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마루 작업입니다. 그리고 수전 액세서리 및 위생기 등의 세팅이 있습니다. 이제 가구 양중을 시작으로 본격적인 가구 공사가 시작됩니다. 공사 초반에 클라이언트 분과 함께 전반적인 의견을 나누면서 집에 들어가는 가구 형태, 모양, 동선에 맞는 위치까지 고려했습니다. 그리고 여러가지 다양한 디자인을 뽑은 후 가장 좋은 결과물로 진행했었기에 큰 만족을 드릴 수 있었어요. 이제 준공 청소를 마치고 이번 현장에 특별히 들어가게 된 홈시어터 설치 공정이 남았습니다. 사전에 배선 밑작업부터 굉장히 신경 썼던 공정인데요. 이렇게 멋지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제 정말 마감이네요. 커튼이 설치되고 각종 스타일링이 되고 있습니다.